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잠깐, 예, 그 공매 물건 찾기 권리 분석에 대해서, 예, 간단하게 쉽게, 예, 저희가 공매를 이제 안 하신 분들도 입찰할 수 있도록, 예, 간단하게 정리한 부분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경매 쪽만 보시는 분들 많은데 이 공매도 좀 보셔야 되거든요. 예, 공매도 좋은 물건이 많이 나옵니다. 예. 그리고 입찰도 직접 가서 하는 게 아니라 인터넷으로, 예, 인증서만 있으면 바로 입찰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 여러모로 편리한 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요걸 보시고, 예, 공매에 한번 쉽게, 예, 한번 물건도 검색해 보시고, 예, 좋은 물건 찾아보시면서, 예, 공매 쪽도 한번 익숙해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일단 제가 간단하게 6가지로 정리를 했거든요. 요거를 말씀드리고, 예, 그리고 실제 물건 사례 보면서, 예, 적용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매에서 저희가 이제 그 가장 어떻게 보면은 까다롭게 생각하는 부분이 권리 분석이거든요. 예, 권리 분석이에요. 예, 그래서 시중에 유튜브를 봐도 <clears throat> 이 부분에 대해서 시원하게 설명해주는 유튜브 컨텐츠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대략 뭐 공매가 어떤 것이다 전반적인 건 설명을 해주는데, 뭐 물건도 가끔 나오죠. 예, 뭐 낙찰 사례 뭐 이런 그까지는 나와요. 나오는데 저희가 공매를 좀 까다롭게 여기는 부분이 바로 저는 권리 분석 쪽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크게 차이는 없는데, 그죠? 크게 차이는 없어요. 다만 이 당해세, 예, 당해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당해세랑 조세채권, 예, 요 부분 때문에 상당히 이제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공매 물건에서 권리 분석을 하려면 <clears throat> 등기부와 이제 재산명세서를 잘 보셔야 됩니다. 예. 등기부와 재산명세서. 예. 재산명세서는 뭐죠? 우리가 그 경매로 따지자면, 예, 매각물건 명세서랑 유사한 역할을 하는, 예, 요 문서예요. 예. 어떤 품질 보증서, 예. 그죠? 이 물건은 이렇다. 예.
보증을 한다. 예. 그런 개념으로 나오는 게 여기는 재산명세서. 예. 경매는 이제 매각물건 명세서라고 하죠. 근데 이제 그 등기부랑 재산명세서 부분은 우리가 경매정보지를 이용하시면 좋아요. 예, 그러니까 공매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온비드, 예, 이 온비드라는 사이트에서 물건을 검색하고, 예, 보게 되는데, 제가 좀 이따가 요거 말씀드린 물건 이제 물건이고요. 상당히 보기가 어려워요. 예, 보기가 어렵습니다. 경매정보지랑 비교했을 때 제가 말씀드린 거거든요. 예, 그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일단 경매정보지를 통해서 보는 게 좀 더 수월하다. 예, 그래서 경매정보지는 자, 같은 물건인데 요렇게 좀 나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편리하게 이래 링크를 딱딱 클릭하면 보고 싶은 거, 심지어 세대 열람 내역서까지 나와요. 전입세대 열람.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재산명세 링크 돼 있죠. 그러니까 한눈에 보기가 딱 좋아요. 감정평가서. 그러니까 일반 경매정보지처럼 이렇게, 예, 표현을 해줘서, 예, 그래서 우리가 경매정보지를 통해서 공매 물건을 검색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다만 최신으로 업데이트 안 되는 경매정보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메이저급의 경매정보지를 선택하는 게 좋고요. 예. 요건 이제 실제 물건 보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예, 기본적으로는 경매와, 예, 다를 게 없습니다. 예, 권리 분석하는 데 있어서 다를 게 없는데, 다만 자, 경매는 채권자가 보통 누구예요? 예, 보통 뭐 은행, 근저당 또는 정말로 실제로 이제 돈을 받아야 될 사람들, 개인적인 뭐 채무자들, 예, 가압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오는데 채권자들이, 자, 공매는 뭐예요? 기본적으로 대부분이 대부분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자, 무조건 이 당해세 조세채권, 세금 체납을 통해서 나오는 게 공매 물건이기 때문에, 자, 요거를 청구하는 채권자들이 대부분 어디예요? 지자체 또는 세무서. 예. 지자체는 뭐예요? 또 이제 지방세 쪽, 자, 세무서는 국세 쪽. 예, 그렇게 돼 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 경우, 자, 경매는 보통 이제 우리가, 예, 그 대항력 임차인의 뭐만 주로 이제 많이 봐요? 보증금을 많이 보죠. 예. 그래서 보증금 이외에 뭐 추가로 인수되는 부분이 있는지, 그죠? 그것도 역시 이제 거기 이제 경매 물건도 당해세나 조세채권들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죠. 예. 근데 이제 공매는 당해세 조세 채권이 거의 다예요. 거의 다. 예. 거의 답니다.
예. 배당받는 채권자들이. 자, 그래서 이 금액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경매보다 인수될 수 있는 금액이 더 많은 게 특징이죠. 예. 훨씬 많죠. 그죠? 예. 경매 물건에도 이런 지자체 세무서에서 뭐 압류 내지 뭐 교부 청구 이렇게 이제 들어오는데 이 공매보다는 좀 그나마 좀 덜하죠. 예. 그 공매가 그래서 이 낙찰자가 낙찰 받았을 때 그 물건 이제 주택에 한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인 경우, 예. 물론 이제 배당 요구를 했을 때입니다. 임차인이. 예. 인수되는 금액이 경매보다 더 많은 것이 특징이다. 자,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우리가 그러면 이제 이 그 당해세 조세 채권을 통해서 인수되는 금액을 우리가 대략적으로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뭘로 인해서 우리가 인수되냐? 당해세죠. 당해세. 당해세나 조세채권. 예. 조세채권도 되게 중요합니다. 예. 자, 당해세는 뭐예요? 재산, 일반적으로 예를 두 가지 든 거예요. 재산세, 종부세. 예, 이 금액이 좀 큰 것들. 예. 그래서 우리가 그 나중에 제가 또 재산명세서도 보면서 말씀드릴 거지만, 야, 이게 재산세구나. 아, 이게 종부세구나. 아, 이게 조세채권이구나. 그죠? 예, 그거를 대충 파악할 수 있으셔야 돼요. 예, 그죠? 그래서 재산세는 잘 보세요. 재산세는 지자체가 청구를 합니다. 예, 보통 지방세죠. 예. 그럼 우리가 뭘로 파악할 수 있냐? 물건지 기준이에요. 물건지 기준. 예. 그 물건, 공매 물건이 만약에 서울시 은평구다. 그러면 은평구청이 뭔가 청구했다. 그러면 아, 이건 재산세, 당해세구나. 예. 당해세 중에 재산세구나 라고 우리가 대략 파악하시면 돼요. 자, 종부세는 뭐예요? 세무서가 청구해요. 국세니까. 그죠? 예. 근데 이 종부세는 물건지 기준이 아니에요. 예. 뭐예요? 이 소유자, 이 채무자죠. 소유자의 거주지 기준으로 들어옵니다. 예. 물건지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예. 그래서 아, 요거는 어느 어느 세무서인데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강서구에 살아. 그러면 강서세무서가 뭔가를 청구해요. 그러면 아, 이건 종부세구나. 종부세가 사실 좀 크죠, 금액대가. 그래서 아, 종부세구나 이렇게 파악하시면 됩니다. 네. 자, 당해세가 아닌 조세채권이 있죠. 그러면 요 재산세 종부세는 당해세죠. 네. 그럼 나머지는 뭐예요? 다 조세채권이에요. 예. 자, 조세채권도 보세요. 법정 기일이라는 게 있어요. 네.
법정 기일이 있는데, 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만약에 배분 요구, 그러니까 배당 요구를 했다. 공매에서는 배분 요구라고 합니다. 배당 요구가 아니라 배분 요구. 그래서 이 임차인의 확정일자보다 빠르다면 당연히 먼저 배당을 받아요. 예. 그 빠른, 그 확정일자 기준으로 빠른 일자가 그 기간이 기간에 해당하는, 그죠? 그 기간에 해당하는 금액에 대해서, 예, 먼저 배당을 받기 때문에, 자, 그래서 낙찰자가 추가로, 예, <clears throat> 해당 금액을 인수할 수가 있다. 조세채권도. 자, 지금까지 지금 제가 우리가 지금 권리 분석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 당해세나 조세채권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 추가로 인수되는 금액이 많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가 지금 좀 꺼려하고 겁내하고 하는 거군요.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이제 대략적으로 파악하는 건데, 아, 나는 이게 너무 복잡하다. 예. 나는 그래서 머리가 아프다. 예. 계산할 필요 없어요, 사실. 예. 6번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 좀 나 뭐 너무 복잡해. 그냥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데 나 얼마, 내가 이 정도의 뭐 낙찰을 받았을 때 내가 얼마를 추가 인수해야 되는지 궁금해. 그럴 때는 캠코 담당자한테, 조세채권 담당자한테 전화를 하시면 돼요. 예, 그러면 낙찰자가 인수하는 금액, 예, 인수하는 금액을, 예, 정확히 알려줍니다. 정확히. 예, 정확히 알려줍니다. 그래서, 예, 이 정도만 아시면 되고, 뭐 캠코 여기 보시면, 예, 옥션, 여기 경매정보제도 표시가 됐지만 여기 조세정리팀 이렇게 있죠. 담당자 캠코. 예, 여기다가 전화를 하시면 아주 친절하게 안내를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 물건을 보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물건, 이제 공매는 물건 관리번호라고 하죠. 경매는 사건번호라고 하는데, 자, 2021-02613-001 현재 입찰 진행 중이에요. 강서구 방화동에 있는 빌라입니다. 네, 빌라죠. 그럼 이제 이거는 온비드 사이트예요. 네, 사이트인데, 자, 최저 입찰가는 2천만 원. 그죠? 많이 떨어졌죠. 유찰이 21번이 됐어요. 이거 보세요. 예, 왜 많이 유찰이 될까요? 예, 보시면은 이제 그 압류재산 정보, 주요 정보 이렇게 나와 있죠. 예, 여기 보시면 많은 그 지자체와 세무서들이, 예, 배분 요구를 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 우리가 인수되는 금액이 아, 많겠다, 예, 이렇게 싶어서 입찰을 안 하는 거죠. 자, 그럼 경매정보지로 좀 보기 좋게 다시 볼게요. 예, 유찰이 21회라는 건 여기서는 지금 3회가 유찰됐지만 이전에도, 예, 아마, 예, 이렇게 많이 유찰이 됐었어요. 예.
그죠? 그럼 여기 이제 재산명세서 중에 배분요구 및 채권신고량이 대략적으로 나온 거 요약해 놓은 거거든요. 예, 이걸 대략적으로 보시는 것도 좋은데, 일단은 여기서 우리가 뭘 봐야 되냐, 재산명세서를 클릭해 봅니다. 자, 재산명세서가 이렇게 나오죠. 예. 잘 보셔야 돼요. 이게 품질 보증서기 때문에. 자, 이 현황조사, 우리는 경매 현황조사서 하듯이 여기도 현황조사서를 작성을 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는 구두로 그냥 현황조사한 내역이 나오는 거예요. 요 점유 현황. 예. 그래서 확정일자는 미상이에요. 물어봤을 때 이 사람도 뭐 잘 모를, 기억이 안 날 거 아니에요. 계약서를 봐야, 아, 계약서가 아니라, 예, 그 확정일자 받은 뭐 문서가 있겠죠. 예. 그 주민센터에서. 그죠? 전입신고 일자가 이렇고 확정일자는 아, 기억이 안 납니다. 근데 보증금은 기억해요. 왜? 금액이 크니까. 예, 2억 4천입니다라고 진술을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후에 그러면 안내를 하죠. 예, 신고를 배분 요구와, 예, 채권 신고 이거 하세요 라고 하니까 이 사람은, 예, 배분 요구를 받기 위해서, 예, 자, 보증금 2억 4,100만 원으로 신고를 했죠. 예, 확정일자는 2020년 3월 12일이다. 예. 자, 임차인 뭐 최땡땡이란 분인데, 이 주택 도시보증공사 여기서 아마 그 권리를 다시 그 양수 받았을 거예요. 양수했을 거예요. 왜? 임차인이 도시주택보증공사에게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예. 자, 2억 4,100 배분 요구를 했어요. 예. 배분 요구 했고, 배분 요구 했는데 또 여기는 날짜가 여기도 안 박혀 있네요. 일단 한글로 나옵니다. 일단. 예. 했다고 우리가 가정을 하고, 그죠? 그리고 이제 쭉 보시면 돼요. 자, 확정일자도 잘 기억하시고요. 자, 우리 그럼 여기서 이제 채권 신고 현황, 배분 요구 및 채권 신고 현황에서 우리가 일단 먼저 당해세가 있는지, 예, 어느 정도인지. 여기, 자, 공매의 장점 뭐예요? 금액이 다 나와요. 재산명세서에. 예. 일단 당해세부터 찾아볼게요. 자, 여기 물건지는 뭐죠? 물건지는 강서구죠. 그죠? 강서구에 소재하니까, 자, 강서구청에서 뭔가 이제 신청을 한 게 있는지 볼게요. 예. 쭉 내려보시면, 예. 자, 강서구청, 그죠? 신청을 했죠. 예, 뭐예요? 877만 6천 6,650원. 요게 뭐예요? 당해세. 그죠? 자, 그 다음에 종부세. 종부세는 뭐예요? 자, 종부세는 등기부를 봐야 되죠. 자, 이 주인이 어디 거주하냐. 그럼 왜 우리가 등기부를 보냐면, 등기부는 이 소유자 보시면 주소가 나와 있죠. 이게 거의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돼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디 다른 데로 전입하면 이쪽으로 알아서 이렇게 업데이트가 됩니다. 네, 지금 보니까 자, 소유자가 어디 살아요? 네, 여기 살죠. 인천광역시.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인천광역시인데 그러면 인천세무서에서 예, 뭔가 채권신고 배분 요구를 했다. 그러면 인천세무서에서 예, 했다면 뭐죠? 종부세. 이것도 당해세죠. 그럼 인천세무서가 있는지 봐야죠. 예, 인천세무서가 이제 공매 신청을 한 걸 거예요. 예. 자, 여기서 위임기간이라고 나와 있죠. 얼마예요? 자, 7억. 7억 1,700. 그런데 이 종부세가 여기 이 물건에 대해서만 다 해당되는 게 아니거든요. 예. 종부세라는 게 이 채무자가 그 건물, 부동산 여러 개 갖고 있으면은 이렇게 그 비율별로 이렇게 딱 그 세금을 매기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 7억 1,700 중에 얼만큼인지 잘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라고요? 예. 여기다가 전화를 하시면 됩니다. 예. 그죠? 전화를 하시면 되죠. 그러면 당해세 부분하고 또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저희가 또 파악해야 될 부분이 조세채권. 예. 그럼 이 두 개를 빼놓고 나머지는 다 뭐예요? 조세채권이다. 예, 조세채권. 그러면 자, 조세채권에 보면 여기 보시면 법정기일이 나오죠. 그죠? 이 법정기일이 자, 임차인의 확정일자보다 예, 빠른지 느린지만 대략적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럼 여기 보면 자, 국민건강보험공단 남양주 가평지사에서 549만 원. 자, 2016년부터 2021년 6월 7일. 예. 여기도 그죠? 2020년 3월 10일보다 빠른 부분이 있으면 그죠? 예, 먼저 배당을 받습니다. 예, 그래서 아, 있네. 예, 이렇게 있다. 있는데 금액은 전체가 540만 원이니까 한 4년치, 예, 4년치 정도, 4년치 좀 안 되겠죠? 예, 3월 10일보다 그 빠른 부분만 대해서만 받으니까 우리가 이거를 정확하게 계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아까 캠코 쪽에 문의하시면 되고요. 예. 자, 그럼 2020년 3월 12일보다 빠른 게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봐요. 예.
그죠? 돼 있고, 여기 또 있죠. 미추홀 구청. 예. 그죠? 요것 또한 4년치 정도, 한 3년치, 3년 몇 개월치 되겠죠? 자, 여기도 해당되고, 요건 금액이 좀 크니까 이것도 이제 대략적으로 우리가 일할 계산을 해볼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정확한 거는 캔코에 문의하시면 바로 얘기를 다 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걸 보는 이유는, 아, 조세채권 또 이만큼 또 어느 정도 있구나. 예, 먼저 배당받아가는 내가 인수해야 되는 금액이 좀 있구나. 예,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성북구청 뭐 상관없죠. 3월 10일보다. 자, 빠른 게 또 있어요. 여기 광명시청. 요것도 예, 체크를 해봐야 되고, 예, 요것도 한 3년, 3년 조금 안 되겠네요. 3년 한 9개월치. 예. 대략적으로 내가 한번 계산해보고 싶다 그러면, 예, 요거 날짜 해서 일할 계산해서 한번 계산해 보셔도 돼요. 예. 근데 굳이 이렇게 시간을 낭비할 필요는 없겠죠. 예. 캔코 쪽에 전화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없고, 3월 12일보다 여기 빠른 부분, 여기 또 있죠. 인천광역시 4천만 원. 그죠? 요것도 한 3년 몇 개월치 되겠죠. 그리고 자, 김포시청 상관없고, 예. 여기도 있네요. 동청주 세무서. 예, 여기도 여기는 3년치 조금 더 되네요. 예, 3년치 조금 더 됩니다. 그죠? 요 가압류는 상관이 없고요. 예, 이거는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죠. 자, 이렇게 대략적으로 당해세도 좀, 당해세는 얼마 안 되는데, 재산세는 얼마 안 되지만, 예, 종부세는 좀 되겠구나. 당해세도 꽤 만만치 않고, 조세채권도 인수되는 부분이 좀 있겠구나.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대략적으로 좀 많다, 많아 보인다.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디다가 전화합니까? 예, 여기 햄코 조세 채권 담당자한테 전화를 하면 정확하게 금액을 알려줍니다. 예. 그러면은 그 금액을 기반으로 우리가 입찰을 고려해 보시면 되겠죠. 예. 제가 이제 나중에 어떤 경매식 갭투자 같은 것도 한번 요런 물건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을 또 한번, 예, 컨텐츠로 녹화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예, 그래서 지금 사실상 요 금액 요거만 보시면, 자, 뭐 보증금이 2억 4천이고 예를 들어서 요 가격에 내가 입찰해서 낙찰을 받는다. 그죠? 그러면 2천만 원은 사실상 자, 이 사람이 다 배당을 받고 원래는 나머지 뭐 2억 2천은 낙찰자가 추가 인수해야 되지만 아까 우리가 재산명세서 보니까 상당히 그 당해세와 조세채권 인수할 게 많죠. 그래서 사실상 이 물건은 이 금액을 낙찰자가 전액 인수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아직 정확한 금액을 확인 안 해봤지만 제 예상으로는 2천만 원 이상은 훨씬 넘는다. 예, 인수해야 될 게. 그죠? 아까 조세채권이랑 뭐 당해세만 봐도 이게 어마어마하잖아요. 예, 그래서 더 보증금은 그냥 100% 인수한다. 예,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사실 이런 물건은 조세채권 생각할 필요가 없죠. 당해세나. 그죠? 아, 그냥 100% 인수하니까 내가 이 금액으로 낙찰 받으면 요거를 100% 인수하니까 아, 2억 6천, 예, 한 100, 1, 200, 100만 원 정도로 내가 이거를 매입하는 거랑 똑같은 효과구나. 우리가 전세 갭 투자랑 똑같죠. 예, 갭을 끼고 사는구나. 예, 이렇게 그냥 생각하시면 되죠. 예. 그래서 금액이 요 입찰 금액이 이렇게 작지 않을 때, 예를 들어서 뭐 1억, 2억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우리가 예, 이런 거를 아주 철저하게 확인을 해야겠죠. 예, 물론 이것도 확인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요. 예, 예, 더더욱 예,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예, 그죠? 예, 그래서 요 정도로 일단 파악을 하시면 예, 우리가 그 공매 물건 보는 데는 예, 전혀 예, 무리가 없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예, 주택, 예, 저희가 주택을 주로 많이 하시니까, 그죠? 할 때 권리 분석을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낙찰자가 인수하는 금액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걸 우선적으로 보기 때문에 예, 요런 식으로 예, 보시면 그 공매 물건 찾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예, 생각합니다. 예. 자, 그럼 이만 공매 물건 찾기 권리 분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예. 그러면 또 다음 컨텐츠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